아, 오늘 왜 이렇게 너의 우주는 오랜만에 부르는 느낌이죠?
네. 그러게요.
뭔가 되게 이 노래는 원위가 공연할 때마다 자주 부르는데 오늘 특히 좀 울컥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저도 약간 아까 뒤에 마지막 솔로 하는데 그냥 즉흥 라인이 나와버렸어.
아, 즉흥으로.
오,
스컬.
그래서 어? 이렇게 치면 안 되는데? 아, 그냥 해야겠다. 이렇게.
좋아요. 멋있었어요.
제 칭찬입니다.
<laughs> 네, 여러분 괜찮으셨나요? 좀 어떻게 저희의 노래가 여러분들 마음을 좀 울렸나요? 다행이네요.
이제 사실 이렇게 야행성, 추억의 소각장, 이 너의 우주는을 부를 때 저도 어쨌든 사실 같은 노래를 많이 많이 불렀잖아요, 지금까지. 그러다 보면 이제는 어떤 거에 좀 눈이 가게 되냐면 이제 이미 노래는 내가 부르는 대로 잘 나와요. 그래서 가끔 이렇게 앞에 있는 혹은 뒤에 있는 우리 관객분들의 표정을 볼 때 되게 좀 요즘 들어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노래를 듣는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? 혹시나 또 이 노래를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을까 하는 분들이 요즘에 좀 많이 생각이 들어서 좀 부르는 내내 그냥 허투루 부르지 않고 한 소절 한 소절 좀 마음을 담아서 정성스럽게 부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방금도 앞에 보니까 이제 막 너무 이렇게 이 노래에 집중을 해서 들어주시는 여러분들 보면서 네, 다시 한번 정말 감동을 했습니다.
맞아요.
네, 감사드립니다. 이제 곡들이 얼마 안 남았어요.
맞아요.
곡들이 얼마 안 남았고 약간 이렇게 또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줬으니까 다시 좀 끌어올릴까 봐요, 여러분.
근데 여기 혹시 일어서도 되나요?
네.
돼요? 일어서도 돼요? 돼요? 아, 된대요. 여러분! 우리 좀 뛰어 놀아볼까요? 좀.
그래요.
아, 좀 허리 아프죠?
그게 공연이잖아요.
아니, 어차피 뒤에 이제 또 엑디즈 우리 친구들, 엑디즈 분들 또 멋있는 분들 아까 리허설 살짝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.
맞아요.
어차피 여러분 뛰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몸 좀 한번 풀어볼까요? 여러분 잘 뛸 수 있어요?
자, 그러면 이 노래로 한번 분위기를 한번 올려봅시다. 베로니카의 성.